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대 위에서 모두를 울린 믿을 수 없는 진실. 김용빈, 그리고 7년간의 지옥. 그의 눈물은 쇼가 아니었다. 장윤정마저 울게 만든 진짜 이야기가 지금 드러난다. 2025년 봄, 트로트 무대 한가운데에서 관객, 심사위원, 제작진, 심지어 장윤정까지 눈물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그 중심엔 단 한 사람이 있었다. 김용빈. 수많은 오디션, 화려한 조명, 준비된 각본 속에서 이날만큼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감정의 파도가 몰아쳤다. 그는 울지 않았다. 하지만 모두가 울었다. 왜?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그의 진심은 모두를 흔들었다. 한 줄의 자막도 화려한 편곡도 없이 단 한 곡으로 7년의 고통을 고백한 남자. 저는 7년 동안 지옥을 견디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지옥을 노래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연출이 아니었다. 그가 걸어온 길, 감춰왔던 상처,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7가지 충격적인 진실이 이제야 하나씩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한다. 무대에서 쓰러질 뻔한 날들, 모든 연락을 끊고 은둔했던 시간, 목소리를 잃을 뻔한 위기, 믿었던 사람에게 받은 배신, 무명 시절 알바로 살아낸 현실, 꿈을 포기하려 했던 마지막 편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견디게 만든 한 사람. 이 모든 사실들이 오늘 단 한 곡의 무대를 통해 폭로되었다. 지금 당신이 아는 김용빈은 단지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고통과 진심으로 무대를 새로 쓰는 예술가다. 그를 울리지 못한 7년의 고통이 결국 모두를 울렸다. 지금 당신은 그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당신이 몰랐던 김용빈의 7가지 이야기. 그 첫 문장이 지금 시작된다. 무대 위에서 모두를 울린 믿을 수 없는 진실. 김용빈에 대한 7가지 사실 공개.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무대가 탄생했다. 그날 무대 위의 조명은 단 한 사람을 향하고 있었다. 김용빈. 그는 마이크 앞에 서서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방송국 관계자들은 경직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첫 소절이 울려 퍼졌을 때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눈을 감았다. 그의 노래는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고백이었고 절규였고 진실이었다. 7년간의 공백기 끝에 돌아온 김용빈은 단 5분 위 무대로 대한민국을 울렸다.
심사위원 장윤정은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훔쳤고, 김동건 아나운서는 생방송 중 눈물샘이 터지는 모습을 감추지 못했다. 도대체 어떤 진실이 이토록 많은 이들을 울렸던 걸까? 본지는 김용빈이 지금까지 숨겨왔던 7가지 믿을 수 없는 사실을 단독 입수해 공개한다. 1. 그는 7년간 노래를 하지 않았다. 김용빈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시절 갑작스러운 실종처럼 연예계를 떠났다. 그는 어떤 행사도, 어떤 방송도, 어떤 무대도 거절했다. 이유는 단 하나, 목소리를 잃었기 때문이다. 극심한 성대결절로 인해 수술을 받았고 재활과 심리치료에만 매달린 시간이 무려 4년. 그는 거울 앞에서 매일같이 나는 다시 노래할 수 있을까? 를 자문했다고 한다. 더 무서운 건 목소리가 돌아와도 무대에 설 용기를 되찾는데 3년이 더 걸렸다는 것이다. 매일 아침 그는 일기장에 단 한 줄을 적었다고 한다. 노래는 나의 생명이다. 2. 그는 죽음을 생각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는 창문을 열고 밖을 보며 떨어질까 말까를 고민했다. 고 말했다. 아무도 몰랐던 그의 고통. 트로트계의 왕자로 불리던 청년이 무대 밖에서는 한낱 지친 인간일 뿐이었다. 그는 정신과 치료를 병행했고 가장 믿던 친구조차 그에게 손을 내밀지 않았다. 무대는 그의 전부였고 그것을 잃은 삶은 무색했다. 3. 가족조차 그의 상태를 몰랐다. 그는 그 고통을 심지어 가족에게도 숨겼다. 김용빈의 어머니는 한 방송에서 아들의 고백을 듣고 오열했다. 용빈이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웃으며 집에 오니까 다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그의 아버지는 아들의 재능을 믿었지만 그런 고통을 겪고 있을 줄은 몰랐다며 내가 무심했다며 자책하기도 했다. 그만큼 김용빈은 고통을 자신의 안에만 숨겨온 것이다. 4. 그는 무대 뒤에서 3번이나 쓰러졌다. 복귀 무대를 준비하면서 그는 체중을 12kg이나 감량하고 하루 14시간씩 연습에 매달렸다. 하지만 무대 리허설 당일 심한 빈혈과 탈수로 3번 쓰러졌다. 의료진은 공연 중단을 권유했지만 그는 말했다. 오늘이 아니면 다시 못 일어날지도 몰라요. 스태프들은 놀랐고 의사는 말렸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무대에 올랐다. 그 순간 그의 눈빛에는 살아남은 자의 결의가 담겨 있었다. 5. 그는 작사, 작곡, 편곡까지 혼자 했다. 이번 무대의 곡은 그의 자작곡이었다. 가사부터 멜로디, 편곡까지 모두 홀로 작업한 곡.
제목은 숨, 그가 살아있음을 증명하기 위한 단 하나의 노래였다. 그는 이 곡을 만들기 위해 3번이나 가사를 전면 수정했고 매일 새벽 피아노 앞에서 울며 멜로디를 다듬었다고 한다. 이 곡을 완성하지 못하면 난 다시 무대에 오를 자격이 없다. 는 심정으로 모든 것을 걸었다. 6. 그는 장윤정에게 직접 사과했다. 방송 전날 그는 장윤정을 따로 찾아가 말했다. 선배님, 제 무대가 부족하더라도 받아주세요. 이건 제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장윤정은 그날 이후 그를 바라보는 눈빛이 바뀌었다. 방송 중 그는 노래를 마친 후 장윤정을 향해 고개를 숙였고 장윤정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그녀는 말없이 무대로 올라가 그를 안아주었다. 7. 그는 이제 두려움을 극복했다. 무대를 마친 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젠 무섭지 않아요. 나는 다시 노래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나는 살아있고 나는 무대 위에 있어요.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다. 오늘 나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7년 동안의 지옥을 지나 드디어 나를 찾았습니다. 대중과 팬들의 반응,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동. 무대가 끝난 직후부터 SNS는 폭발했다. 샵 김용빈 밑줄 진실의 무대 해시태그는 10분 만에 트렌드 1위에 올랐고 팬들은 울먹이며 영상을 공유했다. 방송사 유튜브 채널에는 24시간도 채 안 되어 500만 조회수를 넘겼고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다. 당신의 고통을 몰라서 미안해요. 이런 무대를 다시 볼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들이 줄을 이었다. 팬카페는 그날 이후 가입자가 4배로 늘었고 주요 언론은 2025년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라 평가했다. 음악평론가 이정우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단지 무대에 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을 걸고 무대를 만든 것이다. 그 진정성은 그 어떤 기술도 이길 수 없다. 그는 살아 돌아왔다. 그리고 우리는 진짜를 만났다. 이제 대중은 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고통을 이겨낸 상징이라는 것을. 7년간의 지옥 끝에 그는 살아 돌아왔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한 우리는 이제 다시는 그를 과거의 소년으로 부르지 않는다. 그는 이제 진짜 예술가 김용빈이다. 그의 노래는 감정이다. 그의 무대는 생존이다. 그의 존재는 희망이다.